과다한 캔 음료 섭취가 건강에 위협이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? 캔의 내부는 녹이 슬지 않도록 에폭시 수지로 코팅하는데, 이 에폭시 수지를 만들 때 환경 호르몬의 일종인 비스페놀 A가 사용된다. 때문에 캔 속의 음식물에도 비스페놀 A가 자연히 스며들어 우리가 캔 음료를 마시면 비스페놀 A까지 섭취하게 되는 것이다. 보통 비스페놀 A는 다행히 24시간이 지나면 절반이 배출되지만, 캔 음료를 매일 과량 섭취할 경우 체내에 비스페놀 A 농도가 높아져 각종 질환이 유발될 수 있다. 특히 비스페놀 A는 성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구조가 매우 비슷해 혈관 세포와 결합해 문제를 일으킨다. 에스트로겐 대신 비스페놀 A가 결합하여 호르몬의 균형을 깨고 혈관 평활근을 비정상적으로 작동시켜 혈관이 심하게 수축되도록 한다. 그래서 캔 음료를 많이 마시면 고혈압 위험성이 높아지는 것이다.